예, 여기는 세콩주 타땡 시내. 깔끔하게 파는 돼지고기 정육점이에요. 태국 고기를 이렇게 깨끗하게 진열해서 판매한다고 합니다. 부위별로 다 준비되어 있고, 이거 사바나켓에서 같은 가게가 하나 있죠. 삼겹살. 낫네요, 뱃살. 이런 게 좋은 거 아니에요? 지방 덜 잡수고. <laughs> 삥은 근데 보통 이런 부위 먹지 않아요? 살코기 부위? 얘는 뭐 어디 부위? 목살 같은데? 삼겹살. 넣는 것보다 필요한 만큼 해서 바로 꺼드시는 게 그런 건 나을 거예요. 덩어리 살은. 삥 하면 맛있겠다. <laughs> 그죠? 살도 지방도 조금씩 있고. 반 띠버려도 될 것 같은데? 큰 아우, 큰 아우. 너무 커서 조그만한 거 하나만 띄려고요.
บ่ได้นั่งขายเบิดหัน
딱. <laughs>
ขายเบิดหันบ่ได้นะขายเบิดหันขายเบิดหันบ่ได้แบ่ง
แบ่งบ่ได้
บ่ได้แบ่งบ่ได้แบ่ง
오, 미라이. 그럼 삼겹살을 한다고 그러면 냉동실 넣어놓는 거보다
แฟน 18,000.
그럼 아예 그냥 다 사서 오늘 저거 해 먹을까요, 그냥? 응. 오케이. 탕맛. 이거 숯불 볶음 다 맛있어서 목살이라 쫄깃하게 수도 있고. 예, 매장 한번 구경해 보겠습니다. 우유, 과자, 조미료. 가게를 깔끔하게 하네요. 깔끔하게. 형님, 다른 건 안 필요하세요? 응.
อยู่บ้านตัวเองว่าแล้วไปเบิ่งโทรทัศน์
ปีแล้ว เอาใส่ถุง
고기가 26만 6천. 얼마 찍히나 볼까요?
266,000.
응? เท่าใด 여기.
อันนี้นะ
265,000?
แม่น
또 มี 여기 소스.
เดี๋ยวจะมาบินให้
ขอบคุณ 300,000
아, 따로따로 해야 되는 거.
ตัวนี้ 30 อ่ะ
따로따로 해야 되는. 30판. 아니, 됐어요, 형님, 됐어요. 따로따로. 소스 포스 틀리고 정육 포스 틀립니다. <laughs> 두 명이 각각 계산을 해요. 30C잖아. 이렇게 하면 30C만 빠이하면 센 주면 되지. 뭐, 못 알아들었어, 그죠?
ผู้ไปของบ้านตัวเอง
ขอบใจ เวียกไผลูก ไม่เวียกลูกบ่
5만, 7만, 9만, 12만. 네, 이렇게 보시면 계산을 각각 합니다. 우리는 한 포스에서 다 하죠. 아, 여기서 지금 1km 정도가 시내 중심, 중앙로로 나오면 여기가 이 깔끔하게 파는 정육점이에요. 태국고기랍니다. 예, 우리 형님은 요 집에서 고기를 사 드셔도 한 달에 14만 원 정도밖에 지출을 안 하십니다. 동네가 아주 깨끗해요. 작으면서. 상당히 시원합니다, 지금. 바람이 늘상 부는 곳이에요. 경찰이 있네요.